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두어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도성을 포위하고 도성 안을 공격하려고 성벽 바깥 사방에 흙 언덕을 쌓았다. 그리하여 이 도성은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어 있었다. 그의 넷째 달 구 일이 되었을 때에 도성 안에 기근이 심해져서 그 땅 백성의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고 말았다. 드디어 성벽이 뚫리니 이것을 본 왕은 바빌로니아 군대가 도성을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을 틈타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정원 근처 두 성벽을 잇는 통로를 빠져나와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으니 시드기야의 군사들은 모두 그를 버리고 흩어졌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체포해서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로 끌고 가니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고 시드기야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처형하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론으로 끌고 갔다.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 왕 제십구 년 다섯째 달 칠 일에 바빌로니아 왕의 부하인 느부사라단 근위 대장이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건물, 곧 큰 건물은 모두 불태워 버렸다. 근위대장이 지휘하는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헐어버렸다. 느부사라단 근위대장은 도성 안에 남아있는 나머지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투항한 사람들과 나머지 수많은 백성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 그러나 근위대장은 그 땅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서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바빌로니아 군대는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쇠 기둥과 받침대, 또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바다를 부수어서 놋쇠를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또 솥과 부삽과 부집게와 향접시와 제사를 드릴 때에 쓰는 놋쇠 기구를 모두 가져갔다. 근위대장은 또 화로와 잔도 가져갔다. 금으로 만든 것은 금이라고 하여 가져갔고 은으로 만든 것은 은이라고 하여 가져갔다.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에 만들어 놓은 놋쇠로 만든 두 기둥과 놋바다 하나와 놋받침대를 모두 가져갔다. 그가 가져간 이 모든 기구의 놋쇠는 그 무게를 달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 기둥 한 개의 높이는 열여덟 자이고 그 위에는 놋쇠로 된 기둥머리가 있고 그 기둥머리의 높이는 석자이다. 그리고 놋쇠로 된 기둥머리 위에는 그물과 석류 모양의 장식이 얹혀 있는데 다 놋이었다. 다른 기둥도 똑같이 그물로 장식되어 있었다. 아멘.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왕은 남유다의 여호야긴을 바빌론으로 잡아가고 그 삼촌 마타디아를 시드기야라고 이름을 고치게 해서 왕으로 세웁니다. 성경에는 자세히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시드기야 역시도 자신을 왕으로 세운 바벨론을 얼마 못 가서 배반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오는 건 당연한 일이었죠. 이것이 바벨론의 삼 차 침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도성을 포위하고 도성 안을 공격하려고 성벽 바깥 사방에 흙 언덕을 쌓았다. 그리하여 이 도성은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어 있었다. 그의 넷째 달 구 일이 되었을 때 도성 안의 기근이 심해져서 그 땅 백성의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고 말았다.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니까 당연히 뭐 식물이 오고 갈 수가 없으니까요. 어, 뭐 먹을 게 다 떨어지고 얼마나 처참했던지 광경을 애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내 백성의 도성이 망할 때에 자애로운 어머니들이 제 손으로 자식들을 삶아서 먹었다. 뭐 그럴 정도로 아주 극심한 기근이 들었고요. 결국 성벽은 허물어지고 맙니다. 시드기야 왕은 꽁지 빠지게 도망을 가버리고 말아요. 오늘 사 절에 보면 드디어 성벽이 뚫리니 이것을 본 왕은 바빌로니아 군대가 도성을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을 틈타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정원, 근처 두 성벽을 잇는 통로를 빠져나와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으니 시드기야 군사들은 모두 그를 버리고 흩어졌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체포해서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로 끌고 가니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처형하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쇠사슬로 묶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다. 도망가는 시드기야를 바빌로니아 군대가 사로잡고 그리고 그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죽이고 맙니다. 그리고 두 눈을 빼버려요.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왕이 두 눈으로 마지막 본 장면은 아들이 처형당하는 끔찍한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멀리하고 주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가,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처절한지, 그리고는 쇠사슬로 꽁꽁 묶어서 그를 끌고 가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남유다의 왕들과 시드기야 역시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 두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짐작컨대 바빌로니아를 배반한 것은 바로 이집트를 의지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이집트는 이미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된 채거든요. 그래도 그 이집트를 의지하다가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로 끌려가고 아들이 죽는 그런 처, 처절한 모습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지 아니하면 두 눈이 뽑히고 처절한 모습처럼 그렇게 죄의 결과가 끔찍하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팔 절입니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은 제십구 년 다섯째 달 칠 일에 바빌로니아 왕의 부하인 느부사라단 근위대장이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건물, 곧 큰 건물은 모두 불태워버렸다. 근위대장이 지휘하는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헐어버렸다. 근위대장 느부간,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성전에 있는 모든 건물을 불태워버려요. 큰 건물이란 큰 건물은 다 불태워버리고 또 성벽을 다 허물어버리고 그야말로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고 맙니다. 십일 절이에요. 느부사라단 근위대장은 도성 안에 남아있는 나머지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투항한 사람들과 나머지 수많은 백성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 그러나 근위대장은 그 땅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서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쓸만한 사람은 다 잡아간 거예요. 그리고 아주 가난하고 힘없는 아주 나약한 사람들만 남겨놓아서, 그러니까 재기를 전혀 꿈꿀 수가 없는 거지요. 그들을 남겨놓아서 포도원을 가꾸게 만드는, 그야말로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고 사람들은 다 흩어져 버린, 그냥 그야말로 어, 풍비박산이 나버리고 만 것이에요. 십삼 절 바빌로니아 군대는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쇠 기둥과 받침대, 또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바다를 부수어서 놋쇠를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또 솥과 부삽과 부집게와 향접시와 제사를 드릴 때 쓰는 놋쇠 기구를 모두 가져갔다. 근위대장은 또 화로와 잔도 가져갔다. 금으로 만든 것은 금이라고 하여 가져갔고 은으로 만든 것은 은이라고 하여 가져갔다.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에 만들어 놓은 놋쇠로 만든 두 기둥과 놋바다 하나와 놋받침대를 모두 가져갔다. 그가 가져간 이 모든 기구의 놋쇠는 그 무게를 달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 기둥 한 개의 높이는 열여덟 자이고 그 위에는 놋쇠로 된 기둥의 머리가 있고 그 기둥 머리의 높이는 석자이다. 그리고 놋쇠로 된 기둥 머리 위에는 그물과 석류 모양의 장식이 얹혀 있는데 다 놋이었다. 다른 기둥도 똑같이 그물로 장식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 때부터 큰 풍랑을 겪으면서도 잘 보관되어 있던 그 성전의 집기들을 다 가져가 버리, 금이는 금이라고 가져가, 은이는 은이라고 가져가, 놋쇠는 놋쇠라고 가져가, 다 가져가 버리고 만 거예요. 그야말로 다 텅텅 비어버린 폐허의 상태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도 폐허가 되고 당연히 성전도 다 허물어져 버리고 집기는 다 가져가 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애가에 이렇게 된 까닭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예루살렘 성문으로 대적과 원수가 쳐들어갈 것이라고 세상의 어느 왕이 세상의 어느 민족이 믿었는가? 그러나 이런 일이 일어나고 말았으니 이것은 예언자들이 죄를 짓고 제사장들이 악한 일을 하여서 성전 안에서 의로운 사람들이 살해되었기 때문이다. 지도자들이 맹인들처럼 거리에 헤맸지만 피부로 부정을 탄 몸이라서 아무도 그들의 옷자락을 만지지 않았다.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비켜라, 더럽다, 비켜라, 비켜, 물러서라 하고 소리친다. 그들은 가버렸다. 그들은 떠돌이가 되어야 한다. 뭇 민족 가운데에서 다시는 안주할 곳을 찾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한다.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흩으시고 돌보아 주지 않으신다. 침략자들은 제사장들을 대우하지도 않고 장로들을 대접하지도 않았다. 우리를 도와줄 사람은 우리가 눈이 빠지도록 기다렸으나 허사였다. 우리를 구하여, 우리를 구하여 주지도 못할 나라를 우리는 헛되이 바라보고만 있었다. 가는 곳마다 침략자들이 우리를 엿보니 나다닐 수가 없었다. 우리의 끝이 가까웠고 우리의 날이 다하였고 우리의 마지막이 이르렀다.
그들의 죄 때문에 도와줄 나라도 없고 헛된 도와, 도와줄 나라, 이집트를 바라본 거지요. 헛된 걸 바라보고 있었고 침략자들이 여기 쳐들어오는 처지가 되고 하나님이 그들을 그저 돌봐주지 않으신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도성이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성전이 이토록 처절하게 폐허가 될 줄을 누가 알았습니까? 당시의 예언자들, 제사장들, 지도자들, 백성들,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숭배했던 죄의 결과라는 말씀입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 도성을 버리셨습니다. 그 백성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두겠다고 한 하나님의 성전마저도 그 죄 때문에 버리셨어요. 회개하지 않는 죄 때문에 버리셨어요. 불순종하는 자들을 그렇게 버리셨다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우리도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두 눈이 뽑힌 왕처럼 우리도 시드기야의 꼴이 되고 말 것이에요. 자식들이 죽는 모습을 시드기야 얼마나 철저한 고통이었습니까? 죄의 결과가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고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께만 예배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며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바로 살아가는 다윗의 길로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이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두 눈은 그렇게 뽑혀서 처절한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설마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성전이 저리 될 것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설마 한국교회가, 설마 한국교회의 그 교회 교회들이 텅텅 비어있는 유럽 교회를 닮아가리라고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와 같은 모습은 여전히 우리에게 심판으로 무섭게 임할 것이며 유럽 교회들의 모습을 우리는 그렇게 당하게 될 것입니다. 기회는 있습니다. 회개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 안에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리더들이 회개하고 교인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다시 한번 바로 서는 다윗의 길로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